사실 여기에서 GDP 갭보다 더 중요한 것은, 둘 다 중요하긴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자, 우리가 그 기대 인플레이션을 뭐라고 가정을 했냐면 다음 기에 인플레이션에 대한 기대 형성이라고 하는 것을 adaptive expectation을 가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t-1기에 바로 전기에 실현된 인플레이션 rate를 이제 미래에 예상되는 인플레이션 rate다라고 우리가 가정을 한 것인데요. 사실 그 가정이 그 매우 매우 중요한 가정이고 그걸 우리가 어떻게 가정하느냐에 따라서 Phillips curve의 어떤 이제 변화도 달라질 수 있는데 요 그 기대 인플레이션 형성에 대한 이야기는 조금 이따가 우리가 다시 한번 살펴볼 것이고요. 이 term이 사실상 매우 중요합니다. 바로 전기의 인플레이션이 1%포인트 하락한 9%였었잖아요. 자, 그런데 GDP 갭이 한 분기 더 2기에도 여전히 마이너스 2%인 상태로 머물러 있게 된다면, 그렇게 된다면 또다시 Phillips curve를 따라서 물가 상승률은 1%포인트만큼 떨어지게 돼요. 그래서 2기의 인플레이션 rate는 8%가 됩니다. 그러니까 전기의 인플레이션 rate이 바로 GDP 갭이 마이너스 2%가 되었기 때문에 1%포인트 하락해서 9%가 된 것이고 이제 2기에도 여전히 GDP 갭이 줄어들지 않고 여전히 마이너스 2%를 유지하게 된다면, 그러니까 recession 상태로 한 분기 더 지속된다면, 그러면 당연히 인플레이션 rate는 1%포인트 추가로 자, 하락하게 됩니다. 그래서 인플레이션율이 지속적으로 이제 하락하기 시작하면 우리가 Fisher equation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이게 Fisher equation인데요. 기대 인플레이션 대신 그냥 인플레이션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인플레이션 rate이 떨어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예, 이제 중앙은행의 또 다른 측면에서의 역할은 무엇이냐면 계속해서 인플레이션 rate를 떨어뜨리는 거잖아요. 폴 볼커의 disinflation policy는 계속해서 경제를 recession 상태로 가져가서 예, 인플레이션 rate를 떨어뜨리겠다는 것입니다. 그걸 우리가 정확히 Phillips curve를 통해서 확인하고 있는데, 자, Phillips curve를 통해서 이용해서 인플레이션 rate를 낮추겠다고 한다면 예, 바로 경제가 거시경제가 계속해서 recession 상태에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인플레이션 rate 떨어지고 있잖아요. 자, 그러면 중앙은행은 이제 예, 명목금리를 다시 이제 조정을 해서 실제 GDP 갭이라고 하는 것이 마이너스 2%가 되도록, 그러니까 마이너스 2%에서 유지가 되도록 중앙은행은 계속해서 명목 이자율을 이제 조정을 해야 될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제 명목 이자율을 이제 인하를 해줘야겠죠. 실질 이자율이 바로 마이너스 2% 정도의 GDP 갭을 만들어내도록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인플레이션 rate이 떨어지고 있는 상태에서 명목 이자율을 높여놓고 계속 유지를 하게 되면 실질 이자율은 예, 어떻게 될까요? 더 올라가게 되니까 recession이 더 심해질 수 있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다시 명목 이자율을 예, 적당히 인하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러한 방식으로 이제 폴 볼커는 인플레이션 rate를 이제 5% 정도까지 낮추는 데 성공을 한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또 다른 측면에서 70년대 인플레이션을 한번 볼 수 있는데, 우리 폴 볼커의 그 뭐 미션 이전에 과연 왜 이 지경까지 된 것일까? 왜 인플레이션 rate이 예, 폴 볼커가 인플레이션 rate를 그렇게 혹독한 recession을 감수해 가면서까지 인플레이션을 잡아야 하는 상황에까지 이르렀을까? 이런 질문을 우리가 다시 한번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폴 볼커의 시기보다 조금 더 거슬러 올라가서 70년대, 60년대부터 70년대에 과연 어떤 일이 있었는지, 그리고 지금 한국 경제에 주는 시사점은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그 두 번째 보려고 하는 필립스 커브의 응용은 바로 70년대 인플레이션인데요. 자, 미국의 인플레이션율은 60년대까지 비교적 안정적인 모습을 보였었는데요. 60년대 말부터 이제 인플레이션율이 상승하기 시작해서 예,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폴 볼커의 시기, 폴 볼커가 FRB 의장이 되는 시점에 10%까지 도달하게 됩니다. 뭐 여러 가지 원인을 제가 말씀드렸고요. 뭐 오일 쇼크 뭐 이런 것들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순차적으로 살펴보려고 하는 것은 바로 중앙은행의 실수와 예, 생산성 하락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일 쇼크는 뭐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 있으니까요. 총 공급 측면의 충격, 예, 필립스 커브에 예, 발생하는 충격이라고 우리가 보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오일 쇼크부터 한번 생각해 보죠. 74년, 79년 두 차례 오일 쇼크가 있었고요. 자, 총 공급 충격 발생을 우리가 오일 쇼크라고, 아, 죄송합니다. 예, 필립스 곡선에 발생하는 충격이다라고 우리가 해석할 수 있겠죠. 두 번째는 중앙은행의 실수인데요. 이 부분을 우리가 여기 섹션에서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최초의 필립스 커브라고 하는 것은 이제 아서 필립스라고 하는 이제 영국의 경제학자가 영국의 데이터를 이렇게 관찰했더니 명목 임금 상승률이라고 하는 변수와 근로자들의 임금 상승률 같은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실질 임금이 아니라 명목 임금, 실제로 이제 받는 급여 총액을 이제 한번 계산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실업률 사이의 관계를 살펴봤더니 negative relationship이 있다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제 가로축이 실업률이고요.
그래서 실업률이 높을수록 이제 recession으로 들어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세로축이 명목 임금 상승률입니다. 그냥 델타의 W라고 쓸까요? 아니, 뭐라고 쓸까요? 명목 임금 상승률 파이라고 쓰겠습니다. 파이. 결국은 명목 임금 상승률이 보여주는 것이 inflation rate니까요. 자, 이 둘 사이에 어떤 관계가 이렇게 나타나냐면 이런 관계가 나타나요. 네, 이 둘 사이에 명목 임금 상승률과 실업률 사이에 이런 negative relationship이 나오는데 이 의미가 뭐냐면 예, 이쪽으로 갈수록 실업률이 낮아지는 거니까 이게 바로 붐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다음에 이쪽으로 갈수록 실업률이 높아지는 거니까 이쪽이 recession이에요. 그러니까 recession으로 갈수록 명목 임금 상승률은 매우 낮거나 마이너스의 값을 갖게 되고요. 당연히 recession 상태에서는 실업률이 높을 것이고요. 실업률이 높으니까 사실 임금을 삭감하거나 혹은 임금을 동결하거나 임금을 인상하는 경우는 사실 예, 잘 나타나진 않습니다. recession 상태에서는요. 오히려 임금이 떨어지겠죠. 반대로 붐이 되면 예, expansion이나 혹은 붐 상황에서는 경기가 과열이 되면 실업률은 하락하고 당연히 예, 임금은 상승하게 됩니다. 그래서 임금 상승률이 예, 비교적 높아지겠죠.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명목 임금 상승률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인플레이션이라고 읽는다면 예, 아서 필립스가 처음에 발견했던 이 관계를 이제 우리가 Phillips curve라고 부르는데 이 Phillips curve의 관계는 사실 처음에 데이터를 보고 확인을 한 거예요. 이건 경제학 이론이 나중에 만들어진 것입니다. 그러니까 경제학에서는, 특히 거시경제학에서는요, 이론이 먼저 나오고 데이터에 의해서 확인되는 경우도 물론 있어요. 예, 그게 바로 quantity theory 같은 것이 사실 이론이 먼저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데이터로 어느 정도 백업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보통 현대 거시경제학에서는 그 사실 quantity theory는 굉장히 옛날 이론이고 비교적 뭐 1960년대, 70년대 이후에 나온 사실 다수의 거시경제 이론들은 데이터로부터 확인된 사실이 선행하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그러니까 Phillips curve나 뭐 오쿤의 법칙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그거는 이론이 아니고요. 오쿤의 법칙은 오쿤이 발견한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Phillips curve도 지금 이것이 이론이 되기는 했어요. 제가 아까 전에 이제 Phillips curve를 도출을 했잖아요. 이거를 쉽게 이제 이론으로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관찰되는 것을 우리가 이론으로 만들어낼 수 있죠. 얼마든지 뭐 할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equation 만드는 거니까. 현실에서 드러나도록 equation 만드는 건 뭐 어렵지 않죠.
그래서 이 Phillips curve는 실제 데이터로부터 관찰된 것이고요. 바로 인플레이션 rate이 높을 경우에 실업률은 낮다는 뜻이고요. 그렇죠? 이게 뭐 high inflation, low unemployment rate이고 이쪽은 예, low inflation, high unemployment rate인 거예요. 그래서 이 그 Phillips curve 관계라고 하는 것이 왜 상충 관계냐면 자, trade-off가 있는 것이죠. 높은 물가 상승률을 대가로 지불을 하고 실업률을 낮출 것인지, 예, 이게 바로 이제 중앙은행의 dual mandate라고 할 수 있겠죠. 반대로 예, 낮은 인플레이션을 선택을 하고 예, 높은 실업률을 감수할 것인지, 이런 의미에서 사실 trade-off입니다. 이 둘 다 선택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낮은 인플레이션과 예, 낮은 실업률을 예, 우리는 예, 얻을 수는 없어요. 그래서 한쪽을 얻으려면 다른 하나를 희생해야 된다는 의미에서 예, trade-off 상충 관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